그린왕국의 위기. 평화로웠던 그린왕국에도 칼부림 사건이 발생했어요.
칼부림 사건 때문에 마을의 안전이 걱정돼.
칼부림 사건이 일어나면 어떻게 해야 하지?
왕은 이 문제의 해결을 위해 백성을 더 잘 지키는 영주에게 공주와의 결혼을 허락한다는 선언을 내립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호신용품만을 믿으라 했던 A영주.
안녕하십니까. A 마을을 다스리는 A 영주입니다. 요즘 칼부림 사건 많던데 이 방법은 호신용품 이것만 있으면은 해결됩니다. 그냥 이거 가지고 잘 알아서 헤쳐나가세요. 화이팅!
결국 호신용품을 과신한 A마을은 범인을 자극시켜 더 많은 인명피해를 입었습니다. 그에 반해 B영주는 백성들을 모아 SAFE 전략을 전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비마을 여러분. 여러분을 다스리고 있는 영주 비입니다. 최근 흉흉하게 도는 소문인 칼부림 사건에 관련된 여러분이 어떻게 전략을 취하면 좋을지 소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런 상황에는 다음과 같은 S, A, F, E 전략인 SAFE 전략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하나씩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S는 shout의 약자로 만약 여러분이 범인과 마주친다면 주변 사람들의 주의를 끌어 범인의 행동을 방해하고 도움을 청하세요. 이렇게 하면 모두가 함께 협력하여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A는 avoid의 약자로 물리적인 접촉은 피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안전한 방법으로 대피하세요. 감정을 통제하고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far fast의 약자로 가능한 멀리 빠르게 신고하며 경찰이나 경비원에게 도움을 청하세요. 빠르게 대응하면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신속한 행동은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E는 escape의 약자로 그 현장을 빠르게 탈출하세요. 가능한 한 빠르게 범인과의 거리를 벌리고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세요. 우리의 생명과 안전을 우선으로 생각합시다. 모두가 함께 노력하면 더 많은 안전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SAFE 전략으로 마을을 지켜낸 B영주는 공주와 결혼하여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